자, 그러면 함께 성호경으로 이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에, 부산에서 온 염철호 사도 요한 신부입니다. 현재 이제 부산 신학교에서 학생들 그 성경 가르치다가 이제 신학생들이 전부 대구로 이제 이동을 하고, 저는 이제 부산 교정, 신학 교정을 담당하고 있는 이제 운영본부장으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영상을 찍게 된 뭐 이유는 이번에 그 부산 신학교정에서 저희들이 일반인들 대상으로 신학생들한테 가르치던 히브리어하고 그리스어를 일반인 대상으로 이렇게 가르치기 위해서 조그만 교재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제 급하게 만들다 보니 좀 뭐 오류도 좀 있긴 하지만 이제 이 교재를 만들고 이 교재를 가지고 이제 한 학기 또 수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 교재에 나오는 것 중에 에, 보통 히브리 말이나 그리스 말을 배우지 못한 분들도 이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만 몇 가지 뽑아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 책은 배워봅시다 성경 언어이고 성서와 함께해서 출간된 책입니다. 아주 기본적인 그리스어하고 히브리어를 소개하는, 그래서 문자 익히는 정도만 목표로 하는, 왜 모든 건 목표가 있지 않습니까? 교육 목, 목표. 교육 목표는 그리스어 그리고 히브리어의 문자를 익히는, 이제 더 나아가서 이제 우리가 성경 공부하다 보면 성경에 나오는 여러 가지 그리스어로 된 표현이나 히브리어로 된 표현, 아람어로 된 표현 중에 우리가 자주 쓰는 표현들, 이런 것들에 관해서 이제 그 의미, 신학적 의미도 함께 다루는 책입니다. 이제 특별히 이번 시간, 이번 시간 함께 이 책 가운데 아주 첫 앞부분에 나오는 그리스어 말, 아, 죄송합니다. 이번 시간 아주 이 책의 그 히브리어로 된 표현 중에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몇 가지 표현들을 가지고 그 신학적인 의미들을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육 장 사십팔 페이지부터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제 제가 칠판에도 좀 적어 드릴 겁니다. 이제 뭐 여러분들 가운데 이 책으로 어느 정도 문자를 좀 배운 분들은 이제 금방 이해를 하시겠지만, 뭐 배우지 않았다 하더라도 그냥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렇게 성경 공부하면서 알아야 될 부분들이니까 함께 어, 이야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모든 단어를 다 다룰 건 아닙니다. 그 가운데 특별히 중요한 몇 가지 어휘들만 이렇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제 그 가운데 이 성경을, 히브리 성경을 제일 먼저 열면 여러분들이 처음 만나는 표현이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태초에 하느님께서 창조하셨다. 이런 표현, 이제 여러분들 어느 정도 성서를 좀 읽어본 분들은, 공부한 분들은 그 공부하면서 히브리어를 처음 들어보는 히브리어 중에 하나가 바로 바라라는 히브리어입니다. 바라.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바라. 히브리어 철자를 안 배우신 분들은 그냥 아이고 또 저 양반 칠판에 그림 그리는구나 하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뭐 그림이라고 생각해도 괜찮겠습니다. 어쨌든 이것을 우리말로 에, 음역을 하면 바라라는 단어입니다. 대개 이제 그 어떻게 보면 창세기 모든 성경에 가장 먼저 나오는 첫 번째 동사가 바로 이 바라라는 동사입니다. 하느님께서 하시는 모든 행위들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은 창세기부터 요한묵시록 끝까지 하느님께서 창조하시고 세상 종말에 이르기까지 하느님께서 역사를 이끌어 가시면서 해오셨던, 물론 모든 것을 다 적어 놓은 건 아니지 않습니까? 모든 것이 그 성경에 다 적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 가운데 특별히 이제 중요한 사건들을 우리들에게 이렇게 보여주면서 하느님께서 어떻게 창조하시고 세상을 어떻게 끌어가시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이라고 한다면, 하느님의 행위를 적어 놓은 거잖아요, 성경은. 그 행위 가운데 가장 첫 번째 행위, 그 첫 번째 행위가 바로 이 단어로 표현이 됩니다. 바라, 창조하다라는 뜻이죠. 대개 이제 하느님께서 없는 것을 없는 데서 무엇인가 새롭게 창조하셨다 할 때 이 단어를 씁니다. 이 단어 말고 또 하느님께서 무엇인가 창조하시다 할 때 쓰는 단어가 야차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야차르. 야차르라는 단어는 이제 여러분들이 창세기 읽다 보면 하느님께서 흙으로, 흙으로 사람을 빚어 만드시다 할 때 사용하는 단어가 바로 이 야차르라는 단어입니다. 야차르라는 단어는 무엇인가가 이제 재료가 있죠. 재료가 있는 것에서 무엇인가를 새롭게 만드는 것을 야차르라고 한다면, 바라라고 하는 단어는 재료가 없는 것에서, 무에서 무엇인가를 만들어내는 것을 이제 바라라고 합니다. 근데 재밌는 것은 이 바라라고 하는 단어, 야차르라고 하는 단어, 이제 이런 단어들 이제 우리가 이 이야기하다 보면 나중에 하느님의 말씀 또 이야기할 것이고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이야기하겠지만, 어쨌든 창세기는 이런 식으로 하느님께서 무엇인가를 행하셨다라고 자꾸 이야기하잖아요. 대개 우리는 성경을 하느님의 말씀이라고 이야기해서 하느님이 우리한테 계속 말만 이렇게 전해준 것처럼 생각을 하지만, 성경은 하느님께서 행하신 것을 기록한 것이잖아요. 하느님께서 행하신 것을 사람들이 이제 보고 그것을 기록해 놓은 것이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은 하느님의 이 행위, 특별히 시작할 때 예, 바라라고 하는 이 단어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도 왜 드라마 이런 거 많이 보시잖아요. 드라마 많이 보십니까? 저도 드라마들 좋아해서 이제 특히 방학만 되면 못 봤던 드라마를 몰아서 이렇게 보는데, 드라마 보면 왜 시작할 때 그 주인공이 하는 첫 번째 장면이 어마어마하게 중요하죠. 실제로 제가 이제 드라마 보더라도 삼 편부터 드라마 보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항상 삼 편 보고 재밌으면 어떻게 합니까? 일 편 찾아보잖아요. 일 편을 찾아보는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일 편을 모르면 삼 편이 이해가 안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 성경 역시도 창세기 제일 시작 부분이 이해가 안 되면 결국은 성경 전체를 읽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제일 먼저 했던 그 이야기 중에 가장 첫 번째 행위가 바로 창조라는 주제인 거죠. 어떻게 보면 이 창조라는 주제는 하느님이 뭐 창세기 일 장에 한번 만들고 치우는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이제 이 이야기, 이 주제가 요한묵시록 끝까지를 흐르는 아주 중요한 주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 다시 말해서 하느님께서는 창조를 뭐 한번 하고 끝, 이게 아니시고 끊임없이 하느님은 세상 종말 때까지 계속해서 새로운 것을 만들어가고 이끌어가고 따지고 보면 창조해 가신다. 그래서 하느님 창조의 마지막이 바로 종말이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 이 첫 번째 단어인 바라는 신학적으로 아주 중요한 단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겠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창세기, 이, 이 성경 공부하면서 창세기부터 공부하는 이유도 바로 이게 첫 번째 책인데다가 가장 먼저 이 창조 이야기가 나오고 이 창조는 결국 종말에 이르기까지 아주 중요한 주제로 이어진다. 이것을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 단어에 바라 그리고 야차르. 하느님은 없는 것에서도 만드시지만 있는 것 가지고도 만드시는 분. 어떻게 보면 지금도 이제 우리가 태어나는 아이들도 끊임없이 하느님의 창조, 피조물들인 거죠. 하느님은 오늘날도 많은 아이들이 태어나도록 하고 세상이 계속 이어지도록 끊임없이 창조하고 계신다. 이것을 우리가 신학적으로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 단어, 사밧이란 단어 함께 공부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밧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사밧이라고 또 그림을 그렸습니다. 사밧. 그, 이 단어는 원래 중지하다, 끊다, 무엇을 하다가 끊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제 우리가 성경의 이 사밧, 이것은 동사입니다. 끊다. 이제 얘를 이제 명사로 바꾸면 히브리 말은 일단은 자음을 적어 놓은 다음에 모음만 바꾸면 됩니다. 사밧. 사밧이라고 하면 이제 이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안식일. 예, 하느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육 일 동안 창조하시다가 이제 이렛날, 이렛날 쉬시잖아요.
일하시다가 하느님이 쉬셨다 할 때 이 단어를 씁니다. 사밧이라고 하는 쉬다, 일을 끊다. 여기에서 안식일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에, 그렇게 치면 하느님께서 모든 것을 마치고 쉬셨으니까 하느님께서 천지 창조하신 것은 며칠 동안 창조하신 게 됩니까? 그러면 하느님이 육 일 동안 일을 하시다가 이레째 되는 날 쉬셨으니까 그럼 육 일 창조인가요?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지만 칠 일 창조라는 말을 쓰잖아요. 그런데 하느님은 이레째 날 쉬었는데 왜 칠 일 창조라고 하는 말을 쓸까요? 이제 이 여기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조금만 더 꼼꼼하게 한번 읽어보면 성경에 뭐라고 표현되어 있냐면 창세기 이 장 이 절에 하느님께서는 하신, 하시던 일을 이렛 날에 다 이루셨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렛 날에 다 이루셨다. 아니 분명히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쭉 읽어보면 여섯 날까지 사람 만드는 이야기까지 쭉 이어지고 이렛 날 되면 하느님이 쉬었다 해놓고는 성경은 뭐라냐면 하느님이 이렛 날 모든 것을 다 이루셨다. 그러면서 하느님께서 이제 첫째 날부터 육 일 동안 창조하신 것을 창조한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항상 축복을 해주십니다. 이렇게 창조하신 것이 보시니 좋았고 축복을 해주시는데 재밌게도 이렛 날 쉬신 다음에 안식일을 하느님이 축복을 하십니다. 이 말은 뭘 의미하겠습니까? 안식일이 그냥 단순히 하느님이 하시던 일을 쉰, 쉰 것을 기억하는 날인가? 아니면 안식일도 하느님의 피조물인가? 대개 이제 유다인들은 칠 일 창조를 이야기하면서 육 일 동안 하느님께서 많은 것을 창조하시고 이렛 날을 창조하셨다. 그래서 안식일이야말로 하느님 최고의 피조물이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렛 날 쉬는 것, 쉬는 것 역시도 하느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것이란 것이죠. 따지고 보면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여러 개를 이야기할 때 항상 시작하고 마지막은 중요합니다. 시작하고 마지막은 항상 중요하죠. 그런데 창조, 창조, 하느님 창조 사업의 마지막 사업, 마지막 창, 피조물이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 안식이라고 하는 것, 그러면 이 안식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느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결국 모든 것이 어디를 향해 가도록 만들어 놓으셨냐면 안식을 향해 가도록 만들어 놓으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열심히 이 땅에서 일을 하는 것은 다 안식을 위한 것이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우리 창세기에서 칠 일 창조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한 피조물이고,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육 일 동안 다 창조한 이야기를 다 나온 다음에 일의 날 다 이루셨다라고 표현을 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재미가, 재밌는 것 한 가지는 우리 중에 이제 우리도 방금 설명을 들으니까 어, 이런 날 다 이루셨다 하는 말이 맞는가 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예전에 이천 년 전에 성경을 읽던 사람들은 종종 이 표현을 보고는 이거 뭔가 이상하다라고 생각한 사람도 있었는가 봅니다. 아니, 하느님이 분명히 육 일 동안 창조해서 육 일 날 다 이루시고 일의 날 쉬셨다고 돼 있는데 왜 일의 날 다 이루셨다고 창세기 이 장 이 절에 그렇게 적혀 있으니까 이거는 분명히 이 적는 사람이 착각하고 잘못 생각하고 적은 거니까 이것을 우리가 후대에게 전해줄 때는 바꿔서 전해줘야 되겠다 생각하고는 칠십 인역 번역하시던 분들, 그리스말 칠십 인역 성경 들어보셨죠? 히브리말 성경을 그리스말로 옮긴, 그 그리스말로 옮기던 그 사람들은 이거를 이래 날 이게 잘못된 거라 생각하고는 어쨌겠습니까? 삭 지우고 엿새 날로 번역을 바꿔놨습니다. 그 다음에 사마리아 오경이라고 하는 책, 사마리아 오경이라고 하는 책은 사마리아 사람들도 우리와 같은 성경을 읽었거든요. 그 사람들이 읽던 사마리아 오경에는 엿새 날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학자들은 이게 엿새 날이 맞냐, 일의 날이 맞냐, 이거 가지고 서로 논쟁을 많이 벌였지만, 그러나 이것은 일의 날이 맞다. 왜냐하면 일의 날이라고 표현하는 히브리 말 성경이 아주 오랫동안 내려오고 있고, 그 다음에 하느님께서 일의 날 안식일을 축복하시는 장면을 보면 결국 안식일이야말로 진정 창조의 완성이고, 결국 우리 모두의 이 삶의 완성은 하느님과의 영원한 안식에 있다. 그죠? 어떻게 보면 이 우리는 노동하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들이 아니라 이, 이 세상에서 노고를 겪은 다음에 결국 영원한 안식을 위해서 방향 지어진 사람들임을 창세기 일 장이 우리들에게 전해주는 내용이다. 이렇게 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뭐 여기까지 제가 안식일에 관해서 또 설명드렸습니다. 자, 뭐 이런 식으로 제가 다 설명하다 보면 창세기 일 장부터 오늘부터 제가 <laughs> 끝까지 다 설명하려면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기 때문에 중요한 단어들로 몇 가지 또 건너뛰어 가겠습니다. 이제 오십일 페이지에 나중에 보시면 토라라고 하는 단어 들어보셨죠? 토라. 토라도 너무 잘 아는 단어일 겁니다. 그런데 이 토라라고 하는 단어가 어디서 왔는지를 좀 생각해 보면 아주 또 재밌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토라라고 하는 단어, 우리는 전통적으로 모세가 적은 다섯 권의 책을 토라라고 부르잖아요. 토라라고 부르는데, 그런데 이 토라라고 하는 말은 어디서 왔냐면 활을 쏘다, 야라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야라. 야라라고 하는 단어. 야라라고 하는 단어, 이 단어가 뭘 의미하냐면 활을 쏘다라는 뜻입니다. 활을 쏘다인데, 이제 혹시 사역형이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사역. 그 이제 국어 시간입니다.
사역. 사역이 뭐겠습니까? 누구에게 뭘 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사역시킨다 그러죠. 어떤 동사가 있으면, 예를 들면 내가 가다, 가다가 있으면 가다의 사역형이라면 가게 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는 것을 사역형이라고 하는데, 쏘다라고 하는, 활을 쏘다라는 단어의 사역형이 바로 이 토라라는 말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활을 쏘게 하다. 누군가에게 활을 쏘게 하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에게 활을 쏘게 그냥 한다 해서 활이 쏘아집니까? 이게? 안 되죠. 활을 쏘게 한다 활이 쏘아지는 건 아닙니다. 활을 쏘게 한다는 말은 활을 쏘는 방법부터 잡는 방법까지 그것을 몇 번에 걸쳐서 쏘게 만들고 해서는 이 사람이 활을 쏘는 전문가를 만들어 놓는 것을 이제 그럴, 그럴 때 이제 이런 단어를 쓴다는 것이죠. 토라라고 하는 말은 사실은 백성에게 하느님께서 활을 쏘게 하는, 활을 쏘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 이제 활을 쏘는 것, 결국은 이제 활을 쏘게 하려면 방법, 규칙 이런 것들을 다 알려줘야 되고, 결국은 하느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구원을 향하여 이제 활을 쏘아서 뭐 잡아먹을 것도 많겠죠. 어쨌든 이 하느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이 구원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알려주고 그 방법을 알려준 것, 그것이 바로 토라라고 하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뜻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읽고 있는 구약 성경의 창세기부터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이 다섯 권의 책을 우리가 토라, 율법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율법이라고 할 때 우리가 좀 느낌이 어떻습니까? 규정 지어주는 것 같잖아요. 뭔가 내 자유롭게 살지 못하게 만들고 나를 얽매이게 만들고 나를 힘들게 만드는 나의 어깨에 얹어진 짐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러나 토라가 원래 가지고 있는 뜻은 짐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법, 우리가 이 영원한 생명을 향해서 걸어가는 그 길, 방법을 알려준 것. 사실은 그렇지면 하느님의 가르침의 책, 뭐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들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본다면, 이 율법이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정신은 우리들의 짐이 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올바른 길로 향해 나아가는 일종의 가르침, 지침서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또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이제 뭐 한 세 단어 이렇게 살펴보니까 이제 뭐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대충 감이 잡히십니까? 뭐 이것도 한 두어 시간 정도 이렇게 하고 나중에는 우리가 주님의 기도를 또 살펴보겠지만, 어떻게 보면 이렇게 우리가 어떤 단어, 히브리 말이든 그리스 말이든 그 원어가 가지고 있는 뜻을 이해한다는 것, 그것은 우리 성경 이해에 엄청 중요합니다. 그냥 우리가 성경 읽을 수 있죠. 우리말로 다 번역된 거 읽을 수 있지만 그 원어가 가지고 있는 그 의미를 우리가 조금 더 깊이 파악을 한다면 실제로 조금 더 깊이 있게 성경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 이제 또 다음으로 하나 또 살펴볼 것이 뭐냐면 오십삼 페이지에 다바르라는 단어입니다. 다바르.
<clears throat> 다바르. 그, 이 다바르라고 하는 단어, 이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말, 말씀이란 뜻입니다. 말씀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 다바르입니다. 하느님께서 말씀하시다 할 때 이제 물론 단어, 다른 단어를 씁니다만은 하느님께서 말씀하시다라는 단어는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이 다바르라고 하는 단어, 우리가 이것을 좀 더 이해한다면 성경을 훨씬 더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 단어가 뭘 의미하냐면 제가 말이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리고 이것은 이야기 혹은 담화 이런 거를 뜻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제가 이제 오늘 그 서울까지 올라오는 과정을 제가 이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제가 뭐 비행기를 타고 와서는 기차를 타고, 기차가 아니죠. 전철, 지하철이라 하나요? 지하철 구 호선을 타고 여기에 있는 여기까지 이제 찾아와서 뭐 익스프레스를 타고 오다가 또 일반 열차 갈아타고 내려가지고는 사 번 출구로 올라와야 되는데 삼 번 출구 잘못 올라가가지고는 또 뺑뺑 돌고 수녀님 겨우 만나서 왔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다바르 했습니다. 다바르. 다바르. 그런데 다바르의 내용은 뭐겠습니까? 제가 오늘 겪었던 일이죠. 그래서 이 다바르라고 하는 말이 가지고 있는 뜻은 단순히 나불나불나불 하는 이 말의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말이 전달하고자 하는 그것, 일, 사건. 그래서 다바르라고 하는 말에는 사건, 일이란 뜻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야기의 소재가 다 벌어지는 일과 사건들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해하시겠습니까? 재밌는 것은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을 하느님의 말씀이라 그러죠. 하느님의 다바르입니다. 하느님의 다바르. 그러면 우리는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말 저런 말을 하는 것, 이것을 그냥 하느님 말씀을 적어놨구나 해서는 이제 성경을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하느님의 말씀이라고 이야기할 때 성경은 하느님의 계획을 알려준 것이다, 이렇게만 생각을 하면 어떤 사람이 있냐면, 여러분들 중에 그런 분은 안 계실 겁니다만은 하나 둘 셋 촥. 아, 오늘 주님께서 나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라. 자, 요번 주 로또 번호는 하나 둘 셋 촥. 어, 창세기 이십일 장 사십구 절에 몇 페이지 번호. 이런 식으로 뭐 내일 무슨 일이 벌어질지 하느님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듯한 이런 어떤 착각을 하게 되는데, 하느님의 말씀이라고 이야기할 때 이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무슨 일이 벌어지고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미리미리 알려주니까 너희들이 보고는 미리미리 대비해라 뭐 이런 거 해주려고 말 적어놓은 게 아니라, 우리가 읽어보면 전부 옛날 이야기잖아요.
창세기부터 전부 옛날 이야기입니다. 심지어 요한묵시록까지 옛날 이야기거든요. 그거 전부. 미래 벌어질 것처럼 말하고 있지만 다 과거의 사건들과 연결된 이야기들이고, 결국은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은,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은 결국 이 과거의 어떤 사건들, 벌어진 일, 그 벌어진 일이 뭐겠습니까? 하느님께서 이루신 업적, 이런 것들을 글로 말로 적어서 우리들이 읽을 수 있도록 전달한 것. 이제 그런 의미에서 이 다바르라고 하는 것, 이것은 단순히 말이라고 하는 의미를 훨씬 넘어서는 이야기다. 이제 문제는 하느님께서 예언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시잖아요. 예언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도 많이 있었죠. 예언자들을 통해서 하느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또 이루어진 것들만 우리 성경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의 예언서들 같은 경우는 하느님께서 예언자들을 통해서 전달하시는 이 다바르가 실제로 이루어져서 이루어지고 나서 성경에 들어온 거죠. 그래서 성경에는 하느님의 말씀은 한번 뱉어지면 이루어지지 않고 되돌아가지 않는다. 자, 이렇게 치면 과거의 하느님의 계획, 이 땅은 하느님의 피조물이고 이 땅은 온 세상이 하느님께서 다스리는 세상이다라고 우리가 생각한다면 세상에 벌어지는 모든 일들은 다 하느님의 다바르 안에서 이루어진다. 하느님께서 계획하신 것에 따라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인간이 살아온 이 오랜 역사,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걸어온 나의 역사를 되돌아보면, 되돌아보면 거기에서 이미 하느님께서 손대 놓으신, 하느님께서 바라 창조해 놓으신, 하느님께서 빚어 만드신 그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단순하게 성경 안에서만 하느님의 모든 뜻과 계획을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각자가 걸어온 역사, 우리나라가 걸어온 역사, 이스라엘의 역사, 온 세상이 걸어온 과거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얼마든지 하느님의 계획과 하느님의 뜻, 하느님의 방식을 확인할 수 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모아놓은 것이 방금 이야기했던 바로 그 토라라고 하는 것, 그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찾아놓은 자기들의 하느님의 손길, 하느님의 역사, 다바르. 그래서 우리가 하느님의 말씀이라고 이야기할 때는 항상 아, 벌어진 사건, 그 다음에 우리가 걸어온 역사, 이런 것들도 모두 포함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창세기부터 성경을 읽다 보면 꼭 역사책 읽는 것 같잖아요. 마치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떤 일을 했는지 그런 역사책을 읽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을 주는 것도 바로 이 다바르라고 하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이 의미 때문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겠습니다. 이제 벌써 이리 이야기하다 보니 뭐 첫 시간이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제 이어서 또 다음 시간에도 또 제가 이 몇 가지 또 히브리어 단어 가지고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어떻습니까? 좀 어렵습니까?
어, 재밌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어쨌든 또 다음 시간에도 또 이렇게 준비해서 또 이 이야기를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영광송으로 마치겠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예. 히브리어는 이제 여러분들이 다음에 혹시나 공부하면 이제 아시겠지만 자음만 적는 언어입니다. 자음만. 그런데 이 아람 문자는, 이 문자는 아람 문자이고 적혀 있는 말은 히브리 말이라는 거죠.